뼈 때린다, 뼈.
<laughs> 아, 아, 죽을 것 같아.
어? 왜?
신고.
어우. 어? 얘야.
잘 됐다.
S 방향에 있어, S 방향에.
아유, 아이고, 김치님. 어디 가셨어, 근데?
벽에 붙어! 살아야 돼, 김치야! 겨우 권총 소음기 주겠다고 목숨을 버린 거니?
복실님. 복실님 저 가실래요?
야, 온다, 온다, 온다.
가야죠.
쟤 혼잔데. 아, 쟤 혼자예요, 혼자.
아, 하하.
그 내려오는, 내려오는 길에 있음.
아,
님들 내려오는 길에 있음. 나 어차피 님들 오기 전에, 오, 오기 전에 죽어.
예언 하나 해볼게요.
죽을 수밖에 없어.
다 죽일 것 같아.
왔다, 왔다, 왔다. 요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봤다, 얘네. 차 봤다. 얘 차 봤다.
아, 뚝배기 없는데, 이거.
어, 돈다, 돈다. 방향 백육십오. 조심해! 제발!
개 같은 거.
겁나 잘 쏘네.
개 같은 거.
양각인 것 같은데, 이거.
아니야, 아니야. 쟤 혼자야, 혼자.
아, 눈이 없는데요. 아예 뭐 눈 낀다고 뭐 달라지겠습니까? 맞죠?
그럼.
비타민님?
난 그렇게 생각을 해. 난 주택이다.
너는 내가 붙어서 잡는다. 딱 기다려라.
짭, 짭조쿠래.
이글이글.
짭조쿠? 짭조쿠가 뭐야?
아, 도망간다. 아, 눈이 없어, 나도.
아, 눈이 없어, 씨. 아.
봤니? 나도 봤어. 그 저세상의 힘.
아, 제 힘도 보시, 보셨으면 저 세, 저 세상인데.
아, 제발.
빠마머리에 노란 추리닝 입고 저세, 저세상의 힘.
야, 나와. 어, 여잉?
어디 갔음?
어? 어? 어?
어디 갔음?
어?
어디 갔음?
야, 요 바로 앞에 삼백십. 얘가 지금 석진이 보는 방향 앞 돌탱이.
삼백십?
어디 쏘세요?
가만히, 아,
나 쏜다.
이번 판은 그런 거 같아.
쟤도 어지간히 못 쏘는데? 근데? 쏘는 거 보다.
어? 오, 많이, 많이 박았는데. 아, 쟤 개필 텐데. 지금 힐템 빨 텐데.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얘가 다쳐.
돌진, 돌진.
와우! 야, 반피.
잡았어요?
아니, 못 잡았어요.
아, 죽으신 거 아니죠? 아!
아니! 아니!
네, 예언이 맞았다. 예언이 맞았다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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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에임은 진짜 엄청났다. 와.